Sleigh bells ring, are you listening? And the lane snow is glistening. A beautiful
봐서 바다 가면 뭐 있어?
선아, 엄마랑 노래 불러보자.
sight, we're happy tonight, walking in a winter wonderland.
어,
Gone away is the bluebird, here to stay is a new bird. He sings a love song as we go along, walking in a winter wonderland.
어, 통전화라고 하는 거야, 서안아.
In the meadow we can build a snowman, then pretend that he is Parson Brown.
사람들이 다 여기 여기다가 돈을 넣고서 전화를 할 수 있어.
동전 넣어야 돼. 그래 전화가 돼, 서한아.
No man, but you can
와, 동, 작동된다.
Gone away is the bluebird,
진짜 오랜만이다.
긴급 통화는 되는 거 아니야? 공중전화도?
통화 되지.
He sings a love song as we go along, walking in a winter wonderland.
신기하지, 서안아? 서안이도 쓸쓸 저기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다 전화할 수 있어. 앞단계 뭐가 있을까 보자. 한 개, 두 개, 세 개, 아이스도 있어. 와.
네 개 넣으면 돼, 서한아.
네 개. 서안아, 이거 눌러봐, 이거. 서안이 키 다, 아니야, 이 네 개만 넣으면 돼. 어. 옆에 거.
그 옆에 거 눌러. 아니, 이거. 응, 눌러.
눌렀어? 그럼 서안아, 이거 봐봐. 딱딱딱딱 하고선 여기 컵이 안 나온다?
아니야, 컵이 안 나와, 컵이. 아, 컵 나왔다.
이거 봐, 서안아.
밑에 봐봐, 컵이 나오지.
뭐야?
나도 해보, 해보고 싶은데.
서한이가 누른 거 맞잖아.
Walking in a winter wonderland. Walking in a winter
음료가 나왔어요.
봐봐. 뭐 나왔나 보자.
아, 뜨거워.
Walking in a winter
어, 눈 치우는 차야. 서한아, 이쪽으로 와. 거기 도로야. 안으로 들어와. 그래, 얼음집 만들러 가자. 얼음집을 여기다 만들자. 어, 여기 아주 좋은 것 같아, 위치가.
펄펄 눈이 옵니다.
자, 시작! 만들어!
바람 타고 눈이 옵니다.
알았어. 서한이가 먼저 해봐.
하늘나라 선녀님들이 송이송이 하얀 솜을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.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.
응?
우리 사람들이 나 하나가 부족해.
알았어. 짜잔.
펄펄 눈이 옵니다.
어? 멋져?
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
좀 더 크게 만들까?
하늘나라 선녀님들이 하얀 가루 떡가루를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.
좀 좁은 것 같은데 좀 더 크게 만들까? 그럼 나와봐, 더 크게 하자. 완성. 아니, 여기 집, 집 봐봐봐. 집 구경해봐. 어, 다 꿀벌이야.
자꾸 자꾸 뿌려줍니다.
이쪽으로 와. 어, 꿀벌 잠자고 있어. 집에 들어가 봐.
야야야!
집에 안 들어가?
야야야! 뭐야! 이리 와!
엄마 동생 봐야 돼.
아, 이거만 내가 무서우게.
산이 집에 들어가 봐, 거기 눈집에.
아빠 여기다.
엄마, 엄마 집에 들어간 거 보여달래.
눈집에 들어가.
여기다 아빠야. 금방 가져오게.
너 어디 갈 건데?
나 엄마 봐요.
엄마한테 왜?
아니야, 산 엄마 내려갈게. 놀고 있어.
엄마가 내려온대.
어.
아!
눈집 얼마예요, 사장님?
아빠, 이거 봐봐.
좋아? 무슨 생각해?
금방 뚫으면 안 돼?
구멍 뚫으면 안 돼, 서연아. 무너져. 응. 무너질까봐 나오는 거야?
아빠!
아?
근데
뭐가 보여?
아무것도 안 보여.
아무것도 안 보여?
카메라!
야!
야! 아빠! 야! 야, 오토바이.
저기 옆에 있잖아, 벌집.
어디, 어디 가자.
응.
아!
어, 꿀벌이 나오겠다, 그지? 봄이 오면 꿀벌 다 나, 일어나겠다, 그지?
아빠!
응?
나 여기 올라가야 돼. 아빠!
저건 뭐야? 저기.
시계!
아, 시계 옆에 이거. 저거.
아빠!
저거?
어, 저거 제비집이야.
에이비씨?
어.
에이비씨는 꿀바이 집이잖아.
아니야, 제비집이야. 제비가 이제 여름 되면 또 오겠다, 그지?
응.